아, 여기 오픈한 지가 한 2주 정도 되셨어요?
네.
아, 여기 담양 메타프로방스 이쪽에 있는 솔루토.
네. 네네. 12월 1일 날 오픈했어요.
아, 이거 이탈리아 뭐 그런 쪽의 커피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 어떤 개념, 그런 이탈리아 그런 쪽인가요?
네. 아, 에스프레소 전문 빵이에요.
에스, 에스프레소 전보고.
네.
아, 지금 보니까 커피 장비도 추출기도 되게 비쌀 것 같은데 얼마예요?
네. 아, 비밀이에요.
마, 비밀. 예, 아우, 엄청 비쌀 것 같아요.
네.
오픈한 지가 얼마 되셨습니까?
오픈한 지는 2주 좀 넘었어요.
아, 그럼 얼마 안 됐구나.
네네.
야, 조금 전에 설명을 해주셨는데, 이렇게 먹고 이제 저녁에 아침 6시 오픈한다고 그랬고, 저녁 11시인데, 그 이후로는 또 여기 개방해서, 아, 24시간 개방해서, 그럼 커피, 아, 그렇군요.
네. 네. 네네. 네. 24시간 저희 개방해놨어요. 아무나 오셔서 편히 쉴 수 있게 해놨습니다.
예. 선생님 미인이시네요.
아유.
그래. 안 되냐, 무엇이?
세 번째 잔은 온앤오스란 잔이고요.
그거구나.
주제는 부드러움이에요.
구정수랑 거리는 안 되고?
밑에 커피가 깔려 있고 위에 우유 거품이에요. 커피가 올라올 때까지 뒤로 제끼셔서 쭉 들이켜 주세요.
아, 그래. 어,
3분의 1씩 드시고 입안에서 7, 8회 롤링해 주십시오.
어, 몸을 안 됐구나?
아니, 고향 서울 사람 같이 생기셔가지고. 이렇게.
그 한두 번이다. 구멍 지하고 사실
음, 가격이. 이렇게, 이게- 이렇게 일반적으로 하면은 6,000원부터 이게 일반 이제 이거는 하고, 와.
우리는 아마 16,000원이나 3만 원.
해서 6,000원? 3만 원짜리 있네요, 이게.
그러니까.
한 장씩 너무 그렇게 비싸, 저렇게.
근데 지금 우리가 네 가지를.
원료 기지원을 담양시는.
뭐, 술도 파세요?
네.
술?
네, 이제 저희가 이제 코레토 세트라고 해서 커피랑 술이랑 같이 드시는 메뉴가 있습니다.
예. 예. 아, 술하고 커피하고 같이 먹는 게 있군요.
에스프레소하고 같이 섞어서 드시는 거예요.
고향인데요. 오늘 담양에 왔어요. 이 솔루토 커피. 여기 이게 담양이 아니라 화순이 본점이라고 하는데 전국적으로 세 곳이 있다고 합니다. 커피를 오마카세 방식으로 하는데 저는 처음 먹어본 방식인데 되게 좀 신선하고 좀, 특, 좀 약간 특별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이 커피 사업이라는 게 되게 어렵잖아요. 먹고 살기 힘들고 경쟁도 굉장히 치열한 것 같은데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뭔가 독특한 방식의 그런 전략과 전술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 커피숍은 일단 값이 비싸요. 좀 퀄리티가 있는데 좀 특별한 그런 의미가 있는 그런 커피숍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. 야, 맛있다.
저 오늘 먹었던 점심 값보다 이 커피값이 더 나온 것 같은데 어, 여기는 24시간 개방을 해놓았다고 합니다. 저녁 때 와서 여기서 뭐 데이트하고 놀기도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예, 건물주이니까 하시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이제 담양에 이 가로수길 유명하잖아요. 예, 말 들었더니 담양이 어, 한 해에 1,300만 명 넘게 관광객들이 어, 찾아오는 예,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.